청소년 친선 경기는 아, 단순한 스포츠 교류를 넘어 어, 양 도시 간의 신뢰와 우정을 아, 길게 다지는 아, 출발점이라 생각합니다. 아, 특히 어, 미래를 이끌어갈 아, 청소년들이 직접 어, 교류하여 아, 양 도시가 아, 정기적으로 가능한 협약 관계를 어, 이어져 가는데 든든한 기반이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.
어, Yancheng에 오는 건 처음이고 나와서 다 맛있고 스포츠 시설도 어, 좋고 다 잘 돼 있어서 너무 어, 오늘 단식 경기 했는데 다 중국 선수들 너무 어, 열심히 하고 해줘서
역시 중국은 어, 탁구의 강대국이라고 예, 우리 전 세계에 다 알고 있고요. 저 또한 또 우리 선수들 또한 그 축, 어, 저기 탁구의 강대국인 여기 와서 Yancheng에 초대를 받아서 왔는데요. 어, 우리 Yancheng 선수들이 어, 좀 더 어, 저희 선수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었고, 어, 기대, Yancheng과 저희 탁구가 하나가 됐듯이 축구도 Yancheng 축구와 우리 또 화성시의 에프씨 축구가 하나 되길 바라며 또 Yancheng 축구팀 화이팅!
아, 축구를 사랑하시는 분들이라 아, 되게 어, 자기네 팀의 예, 책임하에 최선을 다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. 파이팅 하시고
어, Yancheng 축구팀 화이팅!
화이팅!